유량 6250이랑 곱해서 125kg per day가 나왔대요. 이것으로 염소를 주입한 결과 잔류 염소 농도가 13mg per 리터라면 염소 요구량은 얼마인가 라고 했거든요. 그럼 이거 계산하려면, 이 문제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염소 주입량은 물이 염소를 요구하는 염소 요구량 플러스 잔류 염소량이라고 했어요. 그쵸? 그래서 염소 주입량은 요구량 플러스 잔류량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 문제에서는 잔류염소 농도가 13ppm이라고 나왔고 염소 요구량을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염소 주입 농도를 구하시면 되죠. 그 염소 주입 농도는 염소 주입 농도를 구하려고 했는데 염소 주입 농도를 알 수 있는 인자가 125kg per day로 염소를 주입한다라고 나왔으니까 125kg per day라는 것은 이거 어떻게 나온 거지? 유량 곱하기 농도한 거니까 이 값에서 우리가 농도를 구하려면 유량으로 나눠줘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125kg per day를 유량으로 나눠주면은 6250이었네요. 그쵸? 6250 미터의 세제곱으로 나눠주고 밀리그램 per 리터로 환산하기 위해서 1kg은 10의 6승 밀리그램, 1m 3승은 10의 3승 리터. 그래서 환산해서 나오면 얘가 얼마 정도 나오냐면 6250이니까 얘가 50, 3, 3 지워지면은 1000 나누기 50이네요. 1000 나누기 50 하면은 얼마지? 20mg per 리터 나와요. 그러면 염소는 총 얼마 주입했냐면 20mg per 리터 주입했는데 염소 요구량 계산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X. 남아있는 염소량은 13이어야 된다. X는 얼마예요? 7ppm이 되겠네요. 정답은 3번 이렇게 푸시면 되고요. 11번 볼게요. 트리할로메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유기물이 많은 상수원을 염소 소독할 때 발생할 수 있다. 맞죠? 유기물이 전구물질이 되기 때문에 이 전구물질을 염소 소독할 때 트리할로메탄 생성량이 증가할 수 있고요. CHCl3, CHBrCl2, CHBr2Cl을 트리할로메탄이라고 할 수 있다. 트리할로메탄 같은 경우에는 메탄의 전도체라서 메탄의 유도체이기 때문에 CH4, 메탄, CH4라고 했을 때 여기서 이렇게 세 개가 할로겐족 원소와 치환된 걸 우리가 트리할로메탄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구조가 어떻게 되겠어요? C는 하나 있고 H는 하나 있고 요 자리를 우리가 X라고 하면 이 X 자리에 할로겐족 원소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에 있는 CHCl3는 CHCl3 염소라고 하는 할로겐족 원소가 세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옳은 설명 CHBrCl2, CHBr2Cl. 브로민이나 아니면 염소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 개씩 있으니까 다 우리가 트리할로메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pH가 증가할수록 트리할로메탄 생성량은 증가한다. 아까 말씀드렸죠? 트리할로메탄 생성량이 증가하려면 염소 농도가 증가하거나, 맞죠? 염소를 많이 넣거나 아니면 전구물질에 해당하는 유기물질